가락동 삼육오 주요 농산물 거래 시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반입된 물량입니다. 반입 물량 과일은 육백구십구 톤, 과일 과채 천백삼십이 톤이고요. 일반 채소 사천사백육십삼 톤가량 들어왔습니다. 총 반입 물량 전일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천육백이십칠 톤 감소했습니다. 고구마입니다. 오늘 백사십사 점 삼 톤 반입됐고 전일은 백오십 점 구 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육 점 육삼 톤 감소했습니다. 고구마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이고요. 최고가는 사만 사천오백 원, 최저가는 삼만 이천오백 원 기록했습니다. 평균가 전일 삼만 팔천 원대에서 오늘 삼만 칠천백오십삼 원까지 가격 떨어졌습니다. 고구마 지난해 삼십 일 기준 평균가 그래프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 최저가 이만 육천 원대에서 시작했습니다. 올해 그래프 지난해보다는 계속 높은 가격대 유지하고 있고요. 이월 이십칠일 기준 사만 삼천 원대 최고가 기록했습니다. 이후에는 하락세 이어집니다. 오늘까지 가격 떨어지면서 오늘 삼만 칠천 원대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 품목입니다. 감자 보겠습니다. 오늘 삼백삼십오 점 구 톤 반입됐고 전일은 삼백구십삼 점 삼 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오십칠 점 사칠 톤 감소했습니다. 감자 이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입니다. 최고가는 칠만 원, 최저가는 이만 팔천 원 기록했습니다. 평균가 전일 사만 칠천 원대였고요. 오늘은 삼천 원가량 가격 올랐습니다. 감자 역시 그래프로 지난해와 가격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 최저가 이만 구천 원대까지 가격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올해 그래프 한 달 전 지난해보다는 높은 가격대입니다. 오만 이천 원대 최고가에서 시작하고요. 이후에는 급락합니다. 삼월 팔일 기준 삼만 구천 원대까지 가격 떨어졌습니다. 이후에는 다시 껑충 오릅니다. 오늘 오만 원대까지 가격 다시 회복했습니다. 다음은 배추 보겠습니다. 오늘 삼백사십구 점 이 톤 반입됐고 전일은 사백삼십오 점 팔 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팔십육 점 오팔 톤 감소했습니다. 양배추 팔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고가는 구천팔백 원, 최저가는 육천팔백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평균가 전일 육천백 원대였고요. 오늘은 팔천사백이십육 원까지 가격 올랐네요. 양배추 그래프로 지난해와 가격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 최저가 칠천삼백 원대까지 떨어지는 구간이 있었고요. 올해 그래프 삼월 중순부터 급등하는 구간이 눈에 띕니다. 삼월 십이일 기준 삼천사백 원대 최저가 기록했지만 이후에 급등합니다. 삼월 이십삼일 기준 팔천사백 원대까지 가격 많이 올랐습니다. 다음 품목은 시금치 보겠습니다. 오늘 구십이 톤 넘게 반입됐고요. 전일은 백이십오 점 삼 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삼십삼 톤가량 감소했습니다.
시금치 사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고가는 만 원, 최저가는 칠천 원 기록했습니다. 평균가 전일 팔천백 원대에서 오늘 칠천팔백 원대까지 가격 떨어졌습니다. 시금치 지난해 삼십 일 기준 평균가 그래프로 비교해 보시죠. 지난해 상승하는 곡선 그렸고요. 올해 그래프 보시면 한 달 전 지난해보다 높은 가격대에서 시작해서 이월 이십칠일까지 소폭 더 오릅니다. 구천팔백 원대 최고가 기록했습니다. 이후에는 하락 전환하면서 삼월 십이일 기준 칠천백 원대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하지만 다시 회복합니다. 오늘 칠천팔백 원대까지 가격 올랐습니다. 다음은 상추 보겠습니다. 오늘 백일 점 구 톤 반입됐고 전일은 백삼십이 점 이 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삼십 점 이구 톤 감소했습니다. 적상추 사 킬로그램 상품 기준이고요. 최고가는 만 삼천칠백 원, 최저가는 구천이백 원 기록했습니다. 평균가 전일 구천오백 원대에서 오늘 만 칠백팔 원까지 가격 올랐습니다. 적상추 그래프로 지난해와 가격 비교해보겠습니다. 지난해 최고가 만 이천 원대 기록하는 모습이고요. 올해 그래프 한 달 전 구천 원대 최저가에서 시작합니다. 이후에는 유사한 흐름 이어가다가 삼월 사일부터 급등하네요. 삼월 팔일 기준 만 오천 원대 최고가 기록했습니다. 이후에는 하락 전환하면서 오늘 만 원대까지 가격 떨어졌습니다. 다음 품목은 깻잎 보겠습니다. 오늘 사십삼 점 이팔 톤 반입됐고요. 전일은 육십육 점 육육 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이십삼 톤 넘게 감소했습니다. 깻잎 백속 상품 기준 가격 확인해 보시죠. 최고가는 이만 삼천 원, 최저가는 만 삼천 원 기록했습니다. 평균가 전일 만 육천 원대에서 오늘 만 사천팔백삼십일 원까지 가격 떨어졌습니다. 깻잎 역시 그래프로 지난해와 가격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 최저가 만 칠천 원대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올해 그래프 지난해보다는 많이 낮은 가격대에서 시작하네요. 이월 이십칠일 기준 만 삼천 원대 낮은 최저가 기록했고요. 이후에 급등하는 구간 있습니다. 삼월 팔일 기준 이만 천 원대 최고가 기록했습니다. 다시 하락 전환합니다. 오늘 지난해보다도 낮은 가격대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참나물 보겠습니다. 오늘 이십이 점 일칠 톤 반입됐고요. 전일에 이십오 점 팔육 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삼 점 육 톤가량 감소했습니다. 참나물 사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고가는 만 칠천삼백 원, 최저가는 만 육천 원 기록했습니다. 평균가 전일 만 사천 원대였습니다. 오늘은 만 육천사백 원대까지 가격 올랐습니다. 참나물 그래프로 지난해와 가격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 최고가 구천이백 원대 기록하는 모습이고요. 올해 역시 대체적으로 상승 곡선 그립니다. 이월 이십칠일 기준 오천육백 원대 최저가 기록했고요. 이후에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삼월 십육일 기준 만 칠천 원대까지 가격 많이 올랐습니다. 오늘은 소폭 떨어지면서 만 육천사백 원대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 품목도 확인해 보시죠.
근대 보겠습니다. 오늘 이십일 점 삼팔 톤 반입됐고 전일은 삼십 점 일삼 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팔 점 칠 톤가량 감소했습니다. 근대 사 킬로그램 상품 기준이고요. 최고가는 사천칠백 원, 최저가는 사천 원 기록했습니다. 평균가 전일 오천백 원대에서 오늘 사천삼백칠 원까지 가격 떨어졌네요. 근대 그래프로 지난해와 가격 비교해보겠습니다. 지난해 그래프 삼천백 원대 최저가 기록하는 모습입니다. 올해 그래프 지난해보다는 높은 가격대 유지하고 있고요. 이월 이십칠일 기준 삼천구백 원대 낮은 최저가 기록했지만 이후에 급등하면서 삼월 팔일 기준 오천칠백 원대까지 높게 올랐습니다. 다시 급락합니다. 오늘 기준 사천삼백 원대까지 가격 떨어졌습니다. 다음 품목입니다. 오이 보겠습니다. 오늘 삼백 톤 넘게 반입됐고요. 전일은 육백사 점 오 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삼백사 톤가량 감소했습니다. 백다다기 오이 백 개 상품 기준 최고가는 삼만 칠천오백 원, 최저가는 삼만 사천 원 기록했습니다. 평균가 전일 삼만 팔천 원대였고요. 오늘은 삼만 오천육백 원대까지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백다다기 오이 역시 그래프로 지난해와 가격 비교해보도록 하죠. 지난해 최고가는 팔만 원대였습니다. 올해 그래프 지난해보다는 낮은 가격대에서 시작하지만 삼월 십이일까지 상승 곡선 그립니다. 육만 사천 원대 최고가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급락하는 모습 보이면서 삼만 오천 원대까지 오늘 떨어졌습니다. 다음은 호박 보겠습니다. 오늘 이백오십팔 점 이 톤 반입됐고 전일은 삼백팔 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사십구 톤가량 감소했습니다. 주키니 호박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고가는 이만 오백 원, 최저가는 만 팔천 원 기록했습니다. 평균가 전일 만 칠천육백 원대에서 오늘 만 팔천구백 원대까지 가격 올랐고요. 주키니 호박 역시 그래프로 지난해와 가격 비교해보겠습니다. 지난해는 하락 곡선 그려줬는데요. 올해 그래프 가격 변동폭 꽤 큽니다. 이월 이십칠일 기준 만 삼천 원대 최저가 기록했지만 이후에 급등하는 구간 두 구간 있습니다. 삼월 십이일 기준 이만 구천 원대까지 높게 올랐습니다. 다시 하락 전환합니다. 오늘은 만 팔천 원대까지 가격 떨어졌습니다. 네, 지금까지 가락동 삼육오 주요 농산물 거래 시황 살펴봤습니다.